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룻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성경에서 여자의 이름으로 된 책이 두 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스더이고요. 두 번째는 룻입니다. 한 여인은 유대인이고 한 여인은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룻 시대, 룻기의 시대적인 배경은 언제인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사 시대입니다. 그런데 보아스의 시대는 어떤 시대였을까? 어, 어느 정도 연도를 차지할까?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보아스의 아버지는 살몬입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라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여리고를 정탐하고 여리고를 점령할 때 여리고 땅의 모든 상황을 알려주었던 사람이 라합이죠. 그렇죠? 그래서 라합이 살몬과 결혼해서 낳은 사람이 보아스입니다. 그렇다면 연대를 추정하면 이 살몬의 연대는 비씨 천사백 년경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언제 출생했냐면 다윗이 비씨 천사십 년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살몬과 다윗의 기간은 삼백육십 년 정도가 돼요. 그런데 족보를 보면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입니다. 살몬은 다윗의 증조 할아버지인데 다윗의 나이보다 삼백육십 살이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아, 증조 할아버지 정도 되면은 우리가 보통 살아도 할아버지가 칠팔십 살 정도 차이 난다고 해도 증조 할아버지 되면 백 년 이상 차이 나지 않을 텐데 굉장히 나이 차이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추측하기를 족보 중에 이름이 빠진 사람이 더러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룻기의 구조를 보면 여호수아와 사사기의 딱딱한 문제, 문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룻기는 소설과 같은 이야기, 드라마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욥기죠. 욥기도 보면 소설과 같이 한 이야기로 이렇게 흘러나가고 전개되는데 욥기에서는 조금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논쟁의 부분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룻기는 논쟁이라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룻은 금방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이 바로 룻기입니다. 사사기의 핵심 내용이 사람들이 종교적이며 도덕적인 절대 기준을 버리고 각자의 생각으로 살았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소수의 경건한 무리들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쉬지 않고 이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룻기로 들어가서 룻기 일 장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장의 말씀은 나오미와 룻의 귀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멜렉과 그 가족이 모압으로 이주합니다. 왜냐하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그 땅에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으로 이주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 그렇죠? 어, 나의 하나님은 나의 왕이 되신다라는 말이고, 나오미, 기쁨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아들이 있었는데 말론과 기룐이 있었습니다. 두 아들이 결혼했는데 예, 기룐은 오르바와 결혼했고 말론은 룻과 결혼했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 보면 이 베들레헴에서 삶이 힘들어져서 옆에 요단 서편으로, 아, 요단, 어, 동편으로 옮긴 거죠. 동편으로 옮겨서 모압 땅으로 이렇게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 와서 잘 살면 좋았을 텐데 한 십 년 정도 그렇게 살면서 생활하다 보니까 아들 두 명이 죽고 남편도 죽게 됩니다. 그래서 나오미가 초라한 모습으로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귀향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풍년이 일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오미가 귀향하려고 합니다. 두 며느리에게 이제 남편도 없고 아들들도 없으니 각자 자신의 삶을 찾아 떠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르바는 고향을 선택해서 떠나갔고 룻은 믿음으로 어머니의 길을 선택합니다. 나오미가 룻의 결단을 인정하고 함께 베들레헴으로 귀향을 했습니다. 나오미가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이제 나는 나오미가 아니다. 나오미라는 말은 즐거움, 기쁨이라는 말인데 나오미다라고 말하지 말고 쓰다라는 의미의 마라라라고 불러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는 보리 추수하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룻기 이 장은 룻과 보아스의 만남입니다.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 보아스가 있었습니다. 돈 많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죠. 룻이 어머니의 허락을 받고 이삭을 주우러 나갑니다. 그때 나간 밭이 보아스의 밭이었습니다. 보아스가 지나가다가 룻이 밭에서 이렇게 이삭을 줍고 있는 모습을 보고 사환에게 이 사람이 누구인지 묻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나오미의 며느리인 룻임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보아스가 룻에게 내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밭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룻을 건드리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하죠. 보아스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룻의 어머니를 향한 효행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룻이 보아스의 자리에서 식사를 같이 하고요. 룻이 보아스의 배려로 저녁에 집에 돌아갈 때는 보리 한 에바, 한 에바는 약 이십이 리터 정도, 열두 되 정도 되는 것인데 굉장히 많이 이렇게 얻어서 가는 거죠.
집에 돌아와서 룻이 나오미 시어머니와 함께 대화를 합니다. 룻이 곡식을 가져와서 시어머니에게 보이고 시어머니께 음식을 드리고요. 시어머니가 어디서 주워왔는지 물으고 그 밭 주인을 축복합니다. 룻이 보아스였다고 말하자 나오미가 다시 보아스를 축복하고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임을 룻에게 알려줍니다. 룻이 보아스가 추수를 다 마치기까지 자기 밭에서 이삭 줍는 것을 허락했다라고 말하고요. 나오미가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꼭 보아스의 밭에 가서 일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룻을, 룻기를 읽으면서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기업을 무른다라는 말은 뭐냐면 한 사람이 결혼해가지고 남편이 죽습니다. 남편이 죽는데 후사를 보지 못하고 아들을 낳지 못하고 이렇게 죽게 되면 그 사람의 남편의 가까운 사람, 동생이라든지 형이라든지 가까운 친족이 자식을 낳을 수 있도록 이런 일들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런 것을 바로 기업 무를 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교훈은 첫 번째, 우리는 룻처럼 믿음과 효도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오르바처럼 자신의 길을 찾아 나가는 것이 아니라 시어머니를 쫓아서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두 번째, 연약한 자를 배려하고 사랑으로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보아스는 곧 이 시대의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인물이죠. 넉넉하게 사랑을 베풀고 우리에게 정말로 영원한 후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보아스처럼 연약한 자를 배려하고 사랑으로 돌비는, 돌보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새로운 만남, 복된 만남을 예비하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주의 영광과 주의 능력을 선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선택하셨음을 기억하며 우리도 주님을 날마다 선택하게 하시고 주 안에서 부모님께 효도하며 공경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은 약한 자를 배려하는 사랑의 마음임을 기억하며 항상 약한 자를 돌보아 그들에게 사랑을 주며 물질을 주며 섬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 주변에 배고픈 사람이 없게 하시고 물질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없도록 주여, 내가 그들을 섬기며 살도록 내게 힘과 능력과 물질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은 사람과 만남을 예비하시고 이 아름다운 만남을 통해서 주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소중한 사람으로 여기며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 주의 사랑과 주의 뜻을 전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